오늘도 날씨는 흐림, 비 보슬보슬. <laughs> 제가 사는 이 프랑스 남서부 쪽이 그래요. <laughs> 그 뭐지? 비가 자주 와요, 겨울에. 비가 자주 와서 요즘 계속 계속 비가 오고 있습니다. 근데 오늘 그나마 파란 하늘도 보이고 나쁘지 않네. <laughs> 따단! <laughs> 오늘도 점심 준비를 촬영을 하겠습니다. 점심. <laughs> 일단 제가 준비는 기본적으로 해놨어요. 이거 그냥 감자 썰어가지고 넣고요. 그 다음에 닭다리랑 닭 허벅지살 그냥 섞어가지고 네 개씩 네 개씩 총 8개를 넣고요.
엄마, 레라는 누구야?
누구 이거?
레라.
여기 이름 안 적혀있나? 바나클! 바나클 대장! 바나클.
프랑스는 바나클이야?
그렇지 않을까? <laughs> 이름은 다 똑같으니까? 에반이 보이나 여기? 에반이 어디 있지? 에반이 안녕하세요. <laughs> 숨었어.
엄마,
어?
프랑스야?
이거는 한국말로 바나클 대장 적혀 있는데 프랑스 말도 아마 바나클일 것 같아.
프랑스 말로 바나클 있는 것 같아?
바나클인 것 같아. 누나한테 물어봐. 누나가 잘 아는데?
레라는 누구야?
콰지.
아, 그러면 프랑스도 할
콰지지. 맞아, 맞아. 이름은 똑같아. 에바니 이름도 프랑스에서도 에바니, 한국에서도 에바니.
빠빠.
<laughs> 네, 그래서 네, 어디까지 했지? 감자를 썰어서 넣었고요. 껍질 깎아서 그 다음에 닭다리 4개, 허벅지살 4개를 넣습니다. 이거는 개인 취향이니까 닭다리만 쓰셔도 되고 허벅지만 쓰셔도 됩니다. 그리고 기본적으로 소금, 후추 뿌려놨고요. 그리고 파프리카 가루랑 파프리카 가루를 뿌렸습니다. <laughs> 근데 저는 원래 파프리카 가루 넣는 걸 좋아해가지고 넣는데 없으시면 안 넣으셔도 되고요. 그냥 소금, 후추만 있어도 괜찮아요. 그리고 나머지 따단! 오늘의 제일 중요한 거 하나. 보이나? 올리브 오일입니다. 올리브 오일을 포인트는 많이 뿌려줍니다. 두두두두두두두 두두두두두두. 왜냐면 제가 또 이거를 파스타랑 같이 먹을 건데 파스타 소스를 딱히 안 하고 그냥 요 소스에다 비벼 먹을 거기 때문에 이렇게 해주고요. 두두두두두두 그리고 오늘의 두 번째 주인공, 버터입니다. <laughs> 버터는 또 용량을 딱히 재지 않아서 한 요 정도 쓸 거예요. 이게 한 30g, 40g 정도? 대충 요 정도? 이렇게 해서 그냥 대충 댕강댕강 댕강댕강 잘라서 대충 이렇게 얹혀 놓습니다. 이것도 나중에 소스가 될 거예요. 버터 소스죠. 빠다빠다. 좀 많은 것 같아서 이만큼 남겼어요. <laughs> 요 정도 버터를 댕강댕강댕강 넣습니다. 이렇게 넣고, 그리고 세 번째 주인공 <laughs> 마늘입니다. 마늘. 마늘 이렇게 슬라이스로 제가 썰어놨고요. 이렇게 저 마늘 좋아해서 마늘 많이 넣을 거예요. 생마늘은 진짜 절대 못 먹는데 익힌 마늘을 너무 좋아해서 이것도 그냥 골고루 이렇게 넣어줍니다. 마늘 많이 먹고 인간이 되겠어. 자, 이렇게만 하셔도 돼요. 이렇게만 하셔도 되는데 저는 이제 추가로 허브가루를 좀 넣을 거예요. 허브가루를 넣으면은 맛이 좀 더 뭐라 해야 되지? 고급져져요. <laughs> 더 맛이 깊어지고 고급져서 약간 레스토랑에서 먹는 그런 맛이 나온답니다. 오늘 저는 오레가노랑 바질을 뿌릴 겁니다. 허브 믹스 같은 거 쓰셔도 되고 대충 총총총총 믹스 허브가루 쓰셔도 되고 집에 있는 거 그냥 한 개, 두 개, 세 개 그냥 아무거나 이렇게 쓰시면 돼요. 하나만 넣으셔도 되고 이렇게 하고, 그리고 이파리, 이게 월계수 향이 나는데 월계수는 원래 좀 뾰족뾰족하게 생기지 않았나요? <laughs> 아무튼 제 친구가 그 마당에서 나뭇가지를 막 이만큼 <laughs> 뽑아가지고 뜯어가지고 잘라서 줬어요. 그래서 이거 말려가지고 쓰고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오븐에 넣고 구우면은 끝! 완전 간단하죠? 빠바바바바바. 고급 맛있어. 맛있어? 엄마는 더 맛있는 거 먹을 거야. 유주야.
으, 뜨거, 뜨거. 지금 파스타도 삶고 있습니다. 저는 요 파스타랑 먹었을 때 제일 맛있더라고요. 이 넓적한 면 있잖아요. 넓적한 면 요거 계란으로 만든 건데, 이름이 뭐더라? 이름 맨날 까먹네. 따까리 어쩌건데? <laughs> 따까리가 아니고 뭐지? <laughs> 뭐지? 잠시만요. <laughs> 이겁니다. 따글리아텔레. 따글리아텔레. <laughs> 따까리가 아니야. 그리고 요 면은 이게 뭐지? 짜장면 같은 거 만들 때도 저 이걸로 만들어요. 짜장면도 그냥 일반 스파게티만보다 이걸로 만들어 먹으면 맛있더라고요. 짜장면. 칼국수 비슷하게 만들 때도 이걸로 만들고, 아무튼 활용도가 아주 좋습니다. 여러분 아시죠? <laughs> 따다다단딴 따다다다다단. 색깔이 왜 이렇게 나오지? 원래 더 노릿노릿한데? 이렇게 햇님 때문에 그런가? 이렇게 해야 되나? 어떻게 해야 잘 나오지? 네, 아무튼 완성됐습니다. 국물도 소스도 많아요. <laughs> 살찌는 소스. 그래도 올리브 오일이 있으니까 좀 죄책감을 좀 덜어냅시다고. 요. 이렇게 해서 파스타 면이랑 그 딸이 그거랑 같이 먹겠습니다. 맞아, 이 색이야. 지금 딱 이 색이에요. 아까 저쪽은 색깔 별로 안 예쁘게 나왔는데 지금 딱 이 색이에요. 장난 아니죠. 윤기가 그냥 자라라라 반질반질 난리다 난리. 그래서 마늘을 여기다가 또 송송송송 올려줬어요. 그것도 바삭바삭하고 고소하고 너무 맛있답니다.
알아. 이거는 좋아하는데 이제 안 먹을래.
왜? 배 안 고파?
안 배고픈데 안,
응.
찔로.
어떤 거?
찔로 안 비에 얼굴
볼펜? 볼펜 찾고 있어?
조가 포펜 빵색이 근데 뭐 하게?
파란색, 아, 파랑색?
빵색 에뷰.
뭐 하게?
어저께 에반이 밤에 그림 그린 거? 그거 찾으면 먹을 거야? 오케이. 오케이. <laughs> 김치 먹고 싶다. <laughs>